대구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. 통상 말하던 대구 인구 이백오십만 명은 이미 오래전에 무너졌고 이제는 이백사십만 명 선도 지키기 어렵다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말을 기준으로 대구의 인구는 이백사십삼만 명입니다. 십 년 전인 지난 이천십 년 이백오십일만 명이었던 대구 인구는 계속 줄어들더니 이천십사 년에는 결국 이백오십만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 한때 전국 삼 대 도시를 놓고 경쟁을 하던 인천시는 삼백만 명을 앞두고 있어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있습니다. 이 추세대로라면 대구는 조만간 이백사십만 명 선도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대구시는 이천삼십 년 대구 인구를 이백칠십오만 명으로 설정했지만 먼 나라 이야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. 한국고용정보원이 예측한 대구 인구는 더욱 충격적으로 앞으로 이십오 년 뒤면 대구 인구가 이백만 명 이하로 떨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. 구군별로 보면 서구의 감소폭이 가장 큽니다. 서구는 십 년 전에 비해 사만 구천여 명이 줄었고 달서구는 삼만 팔천여 명이 감소했습니다. 반면 달성군은 대규모 택지 개발과 산업단지 등으로 인해 인구가 칠만 명 넘게 늘었고 동구는 혁신도시 조성 등으로 증가했습니다.
교육, 어, 뭐 의료, 어, 교통, 일자리, 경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, 대구시가 우리 대경권 전체의 어떤 어, 추진 동력 역할, 그리고 또 어, 인구 유출의 어, 그 최후 저지 보루 역할을 할 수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.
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대구 인구. 지난해는 출생아보다 사망자가 더 많은 자연 감소까지 시작돼 문제는 더욱 심각한 상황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김민재입니다.